첫 소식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제주 선박 침몰 사고와 관련해 가용자원과 인력을 총동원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이에 우리 군은 관련 기관과 함께 구조작전에 돌입했습니다. 안재현 기자입니다.
제주 해상에서 27명이 탄 대형 고등어잡이 어선이 침몰해 12명이 실종됐고 수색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부산 선적 129톤급 선망어선 135 금성호는 오늘 오전 4시 33분경 제주 비양도 북서쪽 약 24km 해상에서 침몰했습니다. 윤 대통령은 선박 침몰 사고를 보고받은 자리에서 국방부를 비롯한 관계기관에 가용자원과 인력을 총동원해 인명수색과 구조에 만전을 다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도 국방부에 해경이 야간 수색이 원활히 진행될 수 있도록 조명탄을 지원하고 항공기를 투입해 해경이 구조 업무에 최대한 협조할 것을 주문했습니다. 김용현 국방부 장관도 군의 가용자산을 적극 투입하고 구조작전에 만전을 기할 것을 지시했습니다. 오늘 오전 기준으로 해경에 따르면 금성호 선원은 27명으로 이 중 15명은 구조됐으며 한국인 2명은 심정지 상태로 이송됐으나 사망 판정을 받았습니다. 나머지 한국인 10명과 외국인 2명은 현재 실종 상태이며 우리 해군 7기동 전단 소속 구축함과 호위함 등 함정 3척과 P3 해상 초계기가 이들을 수색하기 위한 임무에 투입됐습니다. 군은 추가로 함정과 항공기를 지원할 예정이며 해경과 긴밀히 협조해 적극적인 실종자 구조 지원에 나섰습니다. KFN 뉴스 안지현입니다.